출퇴근길 도로공사 때문에 꽉 막힌 도로 위에서 발만 동동 구르는 경험 다들 있지 않은가요? 도로 점용 공사 시 발생하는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교통소통대책입니다. 도로점용 허가를 받아 공사를 진행할 때 교통 흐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면 반드시 교통소통대책을 수립하여 제출해야 합니다. 이는 공사로 인해 교통 혼잡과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교통소통대책에는 공사 구간을 알리는 안내 표지판 설치 계획, 차량을 안전하게 유도할 차선 규제봉이나 나바콘 설치 계획, 그리고 교통신호수 배치 계획 등이 구체적으로 담겨야 합니다. 또한 공사 시간대를 조정하거나 우회도로를 안내하는 내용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도로점용 허가를 신청하기 전에 이 교통소통대책에 대해 관할 경찰서 교통과에 반드시 사전 협의를 거쳐야 한다는 점입니다. 경찰서의 검토와 승인을 받은 후에야 비로소 도로점용 허가의 모든 것이 완료됩니다.